이탈리아식 파스타 완전 정복 현실판 이탈리아 집밥, 이젠 쉽게 만들어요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프레시지 바질크림 빠네 파스타가 그렇게 맛있다길래 바로 주문해봤음. 냉장 보관해야 하는데 이건 뭐 유통기한도 넉넉하고 구성도 알차서 깜짝 놀람. 빵 속을 파내고 크림소스와 바질 페스토를 넣어 볶아주면 끝. 맛은 크림의 부드러움과 바질의 향긋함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어 진짜 레스토랑 못지않음. 홈파티나 특별한 날에 딱인 메뉴로 강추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프레시지 장칼국수 밀키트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아니, 진짜 조리법이 라면 끓이는 것만큼 쉬워서 놀랐음. 육수랑 면, 야채까지 한 팩에 다 들어있어서 요리 초보인 나도 똑딱 만들 수 있었음. 국물 맛은 진하고 칼칼해서 아침부터 속 든든하게 채워졌고 쫄깃한 면발은 그냥 예술임. 가족들도 맛있다고 해서 더 기분 좋았음. 이거 하나면 집에서도 전문점 퀄리티의 장칼국수를 즐길 수 있음. 너무 맛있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프레시지 쉬림프 투움바 파스타가 그렇게 맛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냉동 상태로 배송돼서 보관도 편하고 유통기한도 넉넉하니 마음에 쏙 듬. 조리법도 간단해서 요리 못하는 사람도 쉽게 만들 수 있는데 새우와 매콤한 소스가 면에 잘 어우러져서 집에서도 고급 레스토랑 느낌을 낼 수 있더라고. 이 인분 양으로 혼자 먹으면 배부르고 둘이 먹어도 딱 적당함. 매콤한 크림소스가 느끼함을 잡아줘서 계속 손이 가는 맛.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